먼저 광저우에프씨는 이번 시즌 리그 여덟 경기 사 승 삼 무 일 패로 좋은 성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광저우에프씨는 여전히 높은 팀 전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물론 팀의 중앙에 위치해 이끌던 파울리뉴가 없기에 아쉬운 부분이지만 전방의 자원들은 모두 팀에 남았습니다. 그로 인해 조금 밸런스가 불안한 모습을 보이고 있긴 합니다. 바로 팀은 공격에 무게감이 쏠려 수비적으로 숫자가 부족한 모습을 노출하기도 하고 이 밸런스가 구십 분 동안 유지를 하지 못하며 조금은 흔들림이 있지만 확실히 팀의 공격 화력이 좋고 마무리 부분에서 강점이 있는 팀이기에 믿고 베팅을 할 만합니다. 이번 상대 산둥 타이산은 리그 여덟 경기 오 승 삼 무로 무패를 이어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번 시즌은 지난 시즌과 다르게 선이 굵은 축구보다는 조금 더 경기를 지배하는 방식을 보이고 있습니다. 바로 산둥은 중원에서 강점을 제대로 보이는 팀인데 펠라이니, 손준호 등이 위치해 중원에서 안정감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최전방에 대한 고민은 있습니다. 이번 시즌 외국인 영입에 어려움을 보이며 아홉 번 스트라이커 수급이 어려웠는데 그로 인해 구 티엔이가 뛰고 있습니다. 나쁘지 않으나 아쉬운 모습입니다. 지난 시즌에 비해 공격 화력은 약해졌지만 중원과 수비 라인은 안정이 되었으며 터프함, 압박의 강점을 보이며 쉽게 무너지지 않는 팀입니다. 산둥이 보여주는 밸런스와 안정감은 확실하기에 광저우에프씨에게도 부담을 줄 것입니다. 거기에 광저우의 밸런스가 수비적으로 조금 불안함을 보이고 있으며 밸런스가 공격적이라 이 경기에서 승부가 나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고 예상합니다.